어떻게든 됐네, 그래도. 자, 보자. 아, 여기 있네. 발전기. 간다. 붕. 아, 씨발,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렇지. 마지막. 아, 좋아. 좋아, 좋아. 다 된 거지? 주변에 뭔가 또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야? 템이라도? 내 욕심인가? 내 욕심이겠지? 이런. 템은 없구만. 가자. 응. 야, 근데 화방은 좋긴 좋다. 근데 이게 뭐, 이씨, 연료가 없으니? 이게 또 뭐가 있을지 몰라. 좀비 있을 가능성도 좀 있어.
Hey, I was thinking
어, 씨발. 좀비인 줄 알았잖아, 이씨.
be an astronaut.
아, 깜짝 놀랐네.
Yeah.
아이, 좀비가 말하는 줄 알았네.
Can you imagine being by yourself? Would have been cool.
가자.
I'm just saying.
아, 이거 해야지. 그래, 기다려. 이거 좀 하고. 아, 내려갈 거야 되는구나.
I'll stay with Callus.
아, 나와봐.
I hate that
야! 꼈어, 꼈어. <laughs> 어, 버그?
What about you?
야.
What do you want to
Well,
<laughs> 좋아요.
when I was a kid, I used to want to be a singer.
be?
가자.
Shut up.
I'm serious.
야, 햇빛, 야, 멋있다.
Sing something.
No.
어?
Come on, I won't laugh.
I don't think so.
운치 있네, 운치 있어.
Joel, please.
All right, come on.
가자. 1이야, 1이야. 어?
Aw, are those monkeys?
어, 야, 원숭이야? 야, 혹성탈출 찍네, 저 새끼들? <laughs> 어? 혹탈 찍고 있잖아. 원숭이들, 뭐야, 너네.
That was kind of awesome.
야,
First time seeing a monkey?
First time seeing a monkey.
이거 문 열 수 있나? 열어봐. 문 한번 열어볼게.
I'll be right back.
I'll be here.
문은 안 열리네? 문이 안 열려. 가자, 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Scooch on back.
딴 데로 가자. 건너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유, 말 타니까, 씨. 힘들어 뒤지겠네. 아, 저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Should we have seen someone by now?
그러게, 아무도 없네?
Maybe these guys like to keep a low profile.
야, 아무도 없어.
Maybe.
어떻게 된 게. 좀 뭔가 불길하지 않아? 아무도 없다는 게?
Hey, look. Fireflies.
어?
All right, let's try that gate.
좋아, 문을 열어보자. 아, 이제 제가 가는 거야? 어, 나도 가는구나. 자, 제발 전선 들어와라.
There it is.
또 안 들어와? 어? 되니?
This won't budge.
어, 저 뭔데? 아, 저기 연구실인가 보다. 기다려봐. 꼼짝도 안 하면 또 고쳐야지.
Watch yourself.
You too.
이런데 좀비 있을 가능성이 좀 큰데? 아씨. 지금 찜찜한 기분이야, 지금. 아, 그 전에, 일단 업그레이드를 좀 하겠습니다. 이건 뭐야? 최대 체력. 어? 야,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 듣기 모드, 제작 속도, 치유 속도. 아, 치유 속도 좋지. 아, 이런 게 있었네. 말을 안 해줘, 왜? 어? 야, 이거 3개 만들 수 있다. 3개 만들어서 가자. 가고, 칼이랑, 가만히 있으면 이제 치유되는 거지. 칼이랑, 못 하나 만들 수 있다, 못. 아, 안 되네? 가자. 기다려봐. 화염방사기는 꼭 챙겨야지. 이런 곳에 발전기가 있을까? 어? 어. 아, 누구 기숙사야, 이거? 더러워. 어, 남자들이야, 분명히. 아니야. 님들 그거 알아요? 남자보다 여자가 더 더럽대, 방이. 어? 막 걔 집 난장판이라던데? 시청자들이 말이 왜 없냐고? 걔 집중하고 있나 보지, 뭐. <laughs> 어? 니들 지금 얘한테 빙의 됐니? 이런 거 다 뒤져보자.
어. 뭐가 나올지 몰라? 어? 지금, 아, 포자가 있다는 건, 여기에 이제, 그게 있다는 소린데?
Spores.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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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아씨. 기다려봐. 일단 조용히 가야 돼. 몰래 죽일 수 없나? 가만있어! 아, 화염방사기는 아껴야지. 아껴야 돼, 얘들아. 화염방사기 막 쓰면 큰일 나. 그래, 그래. 아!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좋아. 야. 화염방사기 그거다. 오! 야, 화염방사기 그거 연료가 있네, 여기? 야, 이 정도면 개꿀이지. 화살도 많네. 야, 이 정도면 뭐. 씨발. 죽였다! 야! 잠깐만 기다려. 야, 이유가 있네. 템 주는 이유가 있어. 뒤졌다, 뒤졌다. 야, 내가 이거 안 갖고 있었으면 화염방사기 다 쓸 뻔했네, 여기다가. 어? 가자, 가자. 야, 앞에 저런 애들 몇 명 있나봐. 빨리, 빨리. 아니, 아니, 잠깐만. 야. 아이씨. <laughs> 기다려. 흐짜! 으짜! 흐짜, 짜, 짜, 짜! 좋아. 잘 막았어. 씨발. 오잖아. 소리는 더럽게 좋아, 하여튼.
왜? 화방 30 있다고? 아니, 50이면 충분해. 아, 여기 이제 포자가 없네. 야, 벗어, 벗어. 아, 숨 막혔다. 나왔어. 뒤집어 하고 왔다, 야, 이 새끼야.
Here, come open the gate.
아, 여기 있네. 이거, 발전기. 뒤집어 하다 왔는데 지금 발전기가 이쪽에 돌리는 건가? 뭐야? <laughs> 어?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건가? 이걸 어디로 가져가야 되지? 아, 여기. 요거였지? 그래, 그래. 야, 이제 척하면 척이지, 이제. 연결하자. 자, 돌려. 갑니다. 부릉. 부릉. 좋아. 허짜.
All right, let's try the gate.
좋아. 이제 문 열어봐.
Yeah.
나 넘어가는 줄 알았어. 야, 저렇게 되는구나. 이 소리 듣고 막 좀비 몰려오는 거 아니야?
Scoot.
나봐.
Those clickers.
이제 됐네.
Think they were fireflies?
No.
좀비 몰려오진 않겠지?
Why would they have infected so close to the lab?
Well, Bill used them as a portable protocol.
자, 저기 유리 같은 건물이라 그랬으니까 저기겠죠?
We're going to do the same.
Yeah.
바로 이 건물일 것 같아요. 실험실이라는 게.
No guards. No nothing.
근데 아무도 없다는 게 좀 그러네.
Yeah, I'd expect to see someone by now.
여기 당했나?
Let's get inside.
노래 부르지 마. <laughs> 빡칠라 그러니까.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 자, 어딘가 갈 그런 데가 있을 텐데. 아, 저런 건 필요 없어, 아이템. 저런 아이템은.
Hey, what about over there?
어디?
That looks like a way in.
여기 맞잖아. 그래. 그래서 문 한번 내려보고. 기다려봐. 문 내려볼 테니까. 허, 아, 허, 자, 자.
It's rusted shut. I'll have to find another way.
Maybe we can get over.
이걸 부술 수밖에 없나? 부수면 안 되나, 이거? 아, 못 부수는 거야? 이게 아닌가 보다. 그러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 지금 말도 있어가지고 담을 못 넘어. 주위를 좀 살펴보면 뭔가 있지 않을까?
일단 말 타서는 안 되는 것 같아. 말 타면 안 되고, 저 문을 뭔가 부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해. 이거 있다. 이거 있네요? 좋았어. 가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이걸로 문 부수겠지, 뭐. 밀어가지고. 야, 차를 어떻게 밀어? 어? 이게 미는 게 빨리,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All right, not what I had in mind, but it'll do.
야, 말 놓고 오면 어떡하니? 타고 와야지, 임마. 타, 임마. 어? 어디 갔어? 야, 혼자 돌아다니지 말랬지, 엘리야. 어? 안 대줄까? 아, 안 돼, 안 돼. 니가 알아서 와. 아, 어차피 내려야 되네. 들어갈 수가 없네. 어차피 내려야 되는데, 또 여기를 어떻게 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여기가 길이 아닌가? 여기 그냥 왔을 리 없잖아, 그치? 어? 그냥 왔을 리 없단 말이야. 나와. 이게 문인가 보다. 아이, 씨발, 그나마 제 문 같았는데. 보니까, 그래, 이 트럭. 이것도 문이 있네? 기다려봐. 아, 이거 갖고 와야 되나 보다. 아, 이거 갖고 와야지. 알았어, 알았어요. 나도 알아. 걱정하지 마. 나도 아니까. 아, 아휴. 자, 이거를. 아차. 되지? 근데 말은 버리는 건가? 이 선이 있는 거 보면은 발전기가 어디 있나? 이게 왜 올라온 거야? 아, 저기 있네. 어. 나와, 나와. 으짜. 자.
All right, we're inside. Come on, kiddo, give me your hand.
네가 좀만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어?
<sighs> Thanks.
성숙해지는 건 안 되나?
Let's look around.
게임 중에? 됐고. 주변을 좀 살펴볼게요. 뭐가 있는지. <laughs> 왜? 오! 야, 이런 고급 템이 있다니.
요새 좀 만들자. 무기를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 내가 무기 업그레이드 안 했거든. 소총을 업그레이드 할까? 조준경. 이거보다는, 그래, 샷건이 낫겠다. 샷건 업그레이드 할게요. 한 번 더. 아, 좋아. 반동, 사정거리. 아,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발사 속도 이것도 해야지. 아주 좋아. 아, 다 해, 다 해, 다 해. 다 해. 뭐 안 되는 거 다 없이 싹 다 해버려. 오, 반동까지. 좋아. 반동이 이제 없는 건가? 됐어, 가자.
That should help us out.
완벽해. 엘리야! 또 어디서 개짓거리 하지 말고. 어? 저 새끼만 너무 무서워. 어디 또 뭔 개짓거리 할지 몰라서. 아유. 자, 여기 한번 들어볼게요.
Yoo-hoo! Fireflies!
<laughs> 야, 치료제가 왔다니.
Here for mankind over here.
이 새끼.
Anyone?
Let's keep it down until we figure out what's going on.
너무 거만해졌어. 너무 거만해졌어, 얘가. 어?
We ain't alone.
야, 누구 있나 보다, 야.
Maybe it's one of them.
Stay close.
가만있어, 가만있어. 야, 좀비 있나봐. 방금 위에서 무슨 소리 났거든? 이건 아닌 것 같고. 에이, 임마, 같이 가, 임마! 어? 총도 없는 애가, 이씨. 여긴가? 나와봐. 아, 니가 열어야 되니? <laughs> 아, 그래? 야, 이 새끼, 니가 앞장선다?
No bodies.
<laughs>
That's good, right?
We find out where they went.
응. 어?
Shit.
기다려봐.
So it's probably clickers, right?
잠깐만,
No, clickers don't hide.
기다려봐. 누구 있는 거 봐. 누구야, 거기? 거기 누구야? 어. 누구야? 없는 건가? 가자. 응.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잘못 들었나 봐. 가자. 엘리 어딨니? 아, 이 새끼 또 혼자 갔네. 이 미친 새끼, 이거, 이씨. 또 혼자 간 거야? 아, 같이 좀 가. 뭐해, 거기서. 왜? 뭐야, 이거? 이게 다.
뭐하니? 뭐 하나보다. 그래. 난 좀 더 주위를 좀 살펴볼게. 이거 뭐야? 엑스레이 사진. 그래. 찾아보고 있어? 이거 뭐 있다. 오! 아, 원숭이였네. 아, 깜짝이야, 이씨.
At least it ain't.
원숭이였네. 어?
No fireflies either. Well, maybe in all that research, they turned into fucking monkeys.
뭐 아무것도 없구만.
Just keep searching, we'll find something.
뭔가 나올 거야. 그렇지만, 괴물이 없다는 그런 증거도 없다고. 잘 살펴보면, 뭔가 있겠지. 이게 괜히 막 여기 온 게 아니야. 게임은 말이야. 어? 괜히. 괜히! 아! 아이고, 돌아가셨네? 아, 머리 총 맞았네. <laughs> 그 전까지 녹화한 건가?
You're looking for the fireflies. They've all left.
Yeah, no shit.
I'm dead.
난 죽었어.
Or I will be soon. Got me some time to reflect.
얘도 물렸는데, 녹화하고 딱 대가리 썼나 보다.
Years it felt like we were fucking thing was a giant waste of time. I'm not gonna do this anymore.
Come on.
Looking for the others. They've all returned to St. Mary's Hospital in Salt Lake City.
솔트레이크 그 시티에 있는 성?
You'll find them there. Still trying to save the world. Good luck with that.
You know where that is?
파이어플라이가
I know the city.
착한 애들이지, 착한 애들.
Is it far?
It ain't close. I mean, on horseback.
What? Fireflies?
Get down!
오! 와엄마! 야, 조금만 늦었으면 그냥 대가리 그냥 바로 뚫렸네.
Who the fuck are these guys?
가자.
It don't matter.
야, 여기 빠져나가야 돼, 안 돼.
Let's get the hell out of here.
아, 벌써 여기 왔겠는데? 문 앞에 있겠지? 잠깐만. 어디가 문이었냐? 괜찮아, 나 화염방사기가 있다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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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Oh, man.
야, 이거 뒤로 와, 병신아! 뒤로 오라고! 빨리 와! 독이다. 야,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어딨니? 어! 야, 임마. 엄폐라도 해, 임마! 이건 좀비한테 유용한데? 아이, 씨발, 더럽게 없네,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착하지? 아, 씨발, 안 보여. 아, 어딘지 안 보여. 어, 뭐야, 이 개새끼가, 이거, 개 같은 거.
Jesus, Joel.
어우, 이거 뒤에 있는지 몰랐네. 어? 아니, 애들 어딘지 모르니까. 여기 근처에. 여기 있다, 이 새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자. 아무도 없나? 근데 도끼를 안 갖고, 지금 이상한 나무 방망이 갖고 왔어. 아씨. 당황했어, 당황했어. 기다려봐, 이거.
Whew.
어? 연막탄인가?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On your right.
닥쳐, 이 미친놈아. <laughs> 자, 이 새끼. 도끼 가지고 있는 새끼. 자, 너 나한테 걸렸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죽자, 죽자. 어! 뒤에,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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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야, 개 같은 거, 개 같은 거. 후, 도끼. 그래, 총 좀 바꾸자. 이럴 때 역시 샷건이야. 그래, 장전 좀 하고. 자, 이제 우리 내려가면 돼, 내려가면 돼. 내려가면 돼. 밑에 애들 있을까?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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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와, 나와, 나와. 어디 있다는 거야, 근데?
You guys, go check over there.
아, 미안해, 미안해, 형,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우, 야, 바로 앞에 있을 줄 몰랐네. 뭐야? 아, 이 새끼야? 죽어. 아, 샷건을 맞았는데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laughs> 아니, 개 같은 거. 샷건 이렇게 맞았는데 안 죽는단 말이야? 이걸 꺼내야겠다. 가자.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내 수염, 내 수염, 내 수염! 건들, 수염 내 거야. 개 같은 거. 아! 헐. 야! 조졌다, 야. 완전 배에 뚫렸는데? 야, 어디 뭐, 중요한 부분 맞았니? <laughs> 자세가 좀 그렇다.
What do you want me to do?
어?
What?
야, 너무 아프겠다, 야.
Oh, man.
배지?
I'm gonna need you to pull.
Okay.
아, 얼마나 아플까?
All right, you ready? 1, 2, 3! Here.
어우, 피봐.
Let's get to the damn horse.
야, 말한테 가자. 좀만. 자.
I don't see anyone. Let's go.
지금 최대한 빨리 가고 있는 거야.
Joel? How we doing?
아, 이거 진통제라도 처음 먹어야 되는데.
Yeah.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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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Come on, move!
어우.
I see you.
애들 있다, 애들 있다. 손에 피 묻은 거 봐.
All right. Just stay here. I'm gonna flank this asshole.
알았어. 야, 야, 야.
Those were my friends you killed, asshole.
어. 이거. 에이. 가만 있어. 아. 아. 그래, 그래. 아, 야. 의식 흐려지, 아, 뒤에 피 봐. 잠깐 기댔는데.
You're not okay, Joel!
저 정도면, 야, 출혈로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
Come on!
손 잘린 게 아니고, 지금 배에 구멍이 뚫렸죠? 지금?
Move it! There's no one here.
진짜 이미 지금 죽어야 돼. 일단 출혈을 많이 나면, 춥기 때문에 진짜, 진짜 추워요.
Good. Keep at it. Here, lean on me.
No.
Well, can you walk?
Yes.
그래, 걸을 수 있어, 걸을 수 있어.
Then fucking walk!
야, 난 주인공이야. 난 주인공 버프가 있다고. 여기서 죽을 순 없어.
Come on.
어?
There's the exit. Just a little more, come on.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자.
Hey.
의식 흐려진다, 의식 흐려진다.
What?
병신아, 뒤에, 야! 계단에 있다고.
Stay the fuck back!
존나 잘 쏘네? 야, 야. 잘 쏴?
Joel. Here, stand up.
세이프라이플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All right, let's go.
아, 자, 천천히.
I swear to God, I get you out of this. You're so singing for me.
나한테 노래 달라. 지금 이 와중에 노래가 나오니? 어? 야, 계속 말을 시켜줘야 돼. 그래야 정신이 안 잃거든?
Wait here. I'll get the door.
계속 말을 시켜줘야 됩니다.
Come on.
자. 아! 야, 눈까지 오네. <laughs> 씨발.
Come on.
Just get the horse.
All right.
야, 이 와중에 말을 탈 수도 있나? 말 에빌라서 들킴. 자. 그럼 뒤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야.
I think we're safe. Joel?
아, 쓰러져! 아!